교수님 이분은 이제 그 피즈 장인이죠. 피즈 장인. 이분은 피즈 장인이고 우리는 리신 장인이네. 갈치구이라 리신 장인이고 피즈 장인, 피즈 천백 판 했고. 이분도 그 낙겜 장인어른에 나오셨어요. 저분도 낙겜 장인어른에 나오셨었어 한번. 잘하시, 뭐 잘하시나? 모르겠네. 나랑 만났을 때는 잘하는 모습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았는데 또 상대적인 거라서 이게 함부로 판단이 되진 않죠. 상대적인 거라서. 아, 지뢰찾기 하지 마요. 죄송해요.
자, 뱀과 생쥐의 한판 시작해볼까?
카드놀이는 재미없잖아 근데. 자르반은 좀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이큐를 맞아버리면은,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자르반 이큐를 맞으면은 그냥 카시가 골로 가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그리고 하필이면은 트페네. 피즈 상대하기 힘들잖아, 트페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그리고 자르반이랑 할 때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은 자르반 꼬챙이를 맞으면 안 돼요.
수많은 전쟁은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Q스킬. 자르반 Q스킬을 맞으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자르반을 좀 많이 해봐서 알아요. 자르반이 좋거든. 장승배기 뜻은 동네 이름이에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장승배기 뜻은 동네 이름이에요. 동네 이름. 보시면은 장승배기 딱 치잖아요. 그러면은 동네 그 지하철 칠 호선이 나오죠? 서울에 있어요. 그리고 연관 검색어는 장승배기 카시오페아가 롤 장승배기 갓승배기. 어? 야, 갓승배기도 올라. 야, 갓승배기가 올라갔어. 연관 검색어에. 대박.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연관 검색어에 갓승배기가 올라갔어. 대박이다. 대박이네요. 갓승배기를 친단 말이야? 치, 얼탱이가 없네.
폭력은 늘 난잡하지.
장승배기 홍보대사면 홍보대사지 뭐.
<coughs>
날 떨쳐내기 힘들걸.
탑 자르반인데 플레이를 어떻게 할까 얘가. 플라스크 들고 그냥 Q, Q짤, Q poking 하려고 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Q짤짜리. 일직선상으로 가면 안 돼. 라인은 땡겨질 것 같고 아프리카 파밍도 돼요.
자기야, 침착해.
파밍도 될 텐데 아프리카. Q poking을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아씨, 자르반. 이큐 각을 절대 주면 안 되죠. 씨에스를 놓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큐 각만 안 주면 돼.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자르반한테 이큐 각만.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게 만들어줄까?
삼 레벨 찍죠 이거 먹으면.
보니까 좋아?
근데 이큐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들어오려고 하진 않네 자르반이. 아, 아프다 꼬챙이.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지. 금세 깊숙이 스며들 거야.
아, 씨에스 좀 많이 놓쳤네. 아, 트페 저거 죽었다. 자르반이 안 가도 죽네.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자르반이 미드로 달렸는데 자르반이 안 가도 죽는 거는, 안, 안 가도 죽는 거구나.
퍼스트 블러드.
제가 볼 때 이 판 지고 강등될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선견지명이 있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 진 다음에 강등 당할 것 같아요.
나 음,
다이아 일로. <laughs> 진짜로. 뻥이 아니고 진짜 이번 판 딱 진 다음에 다이아 일로 강등 당할 것 같아. 라인을 좀 민 다음에 그냥 빠르게 집에 가서 연운을 좀 사올게요.
독살을 건드려 골.
연운 스택은 빨리 모으는 게 좋으니까. 아, 약간 안 좋은데 이거 라인이.
아, 씨에스도 너무 많이 좀, 나, 뭐 너무 많이. <laughs> 야, 야, 왜 이리 버벅대. 뭐라는 거야? 방금 뭐라고 한 거죠? 음, 정글 자르반 잘했잖아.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그래가지고 약간 조심해야 돼. 그리고 제가 자르반을 많이 했어요. 많이 해봤어, 내가. 그래가지고 자르반, 자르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센 것도 알고, 얼마, 얼마만큼 센 것도 알고. 아, 긴장은 안 하지. 긴장은 하는 건 아니고.
발밑 조심해.
긴장을 한 건 아니고. 아, 그냥 나가지 말걸, 이거. 아이, 괜히 나갔다. 야, 너무 앞서간 거 아니야? 잡겠지? 저거? 안 갈게요, 그냥.
처치했습니다.
<laughs> 쓰레쉬 그 뭐냐, 사형 선고가 상당히 앞서갔죠?
내가 다 알아서. 응?
한 두 수 이상을 본 것 같은데, 저 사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이거 안 죽으면 되, 되는데. 안 죽으면 이득인 건데. 탑라인전은 이러면은 할만해요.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아니, 씨에스를 너무 많이 놓쳤다. 씨에스를 좀 너무 많이 놓쳤어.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일단은 아이템을요, 어, 안전하게 그냥 그걸 가기보다는 그냥 연운 갈게요.
보니까 좋아?
피즈는 못 잡을 텐데, 이거. 일 대일 솔킬을 따는 거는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을 텐데. 미드가 아마 많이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솔킬 각이 나오거든. 그리고 트페랑 미드, 그 트페랑 피즈랑 일 대일을 하면은 무조건 트페가 불리하기 때문에.
적들을 가까이. 난
그렇지, 돌파 맞추고, 나이스. 전달이 있을 텐데. 어, 나이스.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전멸 써. 야, 진짜 세다, 자르반은. 보셨죠?
모든 문제는 노래가 도사리고 있.
얘가 그러니까 방금 한 플레이가 뭐냐면은 딴 데 보는 척 하면서 버거킹 쓴 거야, 나한테. 딴 데 보는 척 하면서 버거킹 쓴 건데 진짜 세긴 세다.
아,
피업 좀 해야겠다. 야, 저거 죽여야지. 야, 다 때려놓고 못 죽여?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아이씨, 큰 거 놓쳤네.
조심해.
진짜 세긴 세다 근데 확실히.
나 물어.
근데 자르반이 원래 저래요. 내가 top 자르반을 많이 해봤어, 부캐로. 그래가지고 top 자르반이 센 걸 알아서 조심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똑똑하네. 괜히 방심을 좀 유도했다가 저렇게 온 건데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
똑똑하네 얘가. 일단 선템은 그 그걸 할 것 같네요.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그 뭐냐 그 그 뭐냐 그거 <coughs> 그 아, 아이템 이름 생각이 안 나냐 그거.
힘은 다 알게 써야 하지.
이거 있잖아, 광역 데미지 주는 거. <coughs> 히드라 말고 히드라 전에 뭐였더라 아이템 이름이? 히드라 전에 아이템 이름이 뭐였죠? 아, 티아멧, 티아멧.
척추가 없다고?
자르반 노플.
없어.
페야.
미안하다고? 그럼.
이거 투표 오면 잡을 것 같은데? 이렇게 빠지고 그러면은.
폭력은 늘 남자.
어, 그렇지. 어, 야, 진짜 세긴 세다 근데. 투표 또 죽을 뻔했네. 전면 안 썼으면 죽었네 이거. 아, 오바다 씨. 아깝네. 아, 궁 좀 빨리 쓸 걸 그랬나? 빵태원은 바로 녹여버릴걸. 그쵸. 내가 그냥 궁극 빨리 쓴 다음에 빵태원 녹였으면 됐는데. 잡으면 돼. 나이스. 어시까지 좋아. 이러면, 이러면 이득이지. 이러면 개이득. 좋아요.
갈밑 조심.
어, 재간둥이에 씹혀가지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coughs> 이제 자르반이 플래시가 돌 텐데 이거 이큐를 조심해야겠다. 왜냐면 원콤 각이 나와가지고. 제가 그리고 또 궁극이 없기 때문에 약간 사려야죠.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타워 피도 많이 까였네 근데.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해.
야야, 아이. 확실히 피즈 상대로 힘들어. 확실히. 빵태원 top으로 뛸 것 같은데 이거. 빵태 top으로 뛸 것 같거든요 이거.
수많은 전쟁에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이큐 빠지면 가자. 이큐 빠지면.
날 떨.
어, 다행이다. 아우씨. 쌍동이 연결이 안 됐는데 리신이 그래도 나름대로 잘하네. 리신 장인인, 리신 오백 판을 해가지고 나름대로 깔끔하게 하네요. 나름대로 깔끔하게 하는데 자르반 삼 데스네요. 리신 오백 판 했어요, 저 사람.
알아서.
리신 장인이라서 잘하죠. 차단돼 있네. <laughs> 차단돼 있네요. 근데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그렇지. 쓰레쉬 잡히겠는데 이거? 그렇지, 나이스. 오, 야, 나이스. 와우. 거기까지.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잘하는데? 좋네요. 일단 상황이 나쁘지가 않죠? 지금 자르반도 나이스 쓰레쉬. 와, 잘하는데? 저거 노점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완전히 팀 터질라고 그러는데 이거?
상대를 왜 받았지?
어, 리신 잘하네.
원하게 만들까?
잘하네. 쓰레쉬가 잘했네. 그리고 자르반이 완전 망했죠? 사 데스야. 이 쿨감 조건은 그 Q를 뿌렸을 때 이렇게 독이 걸리면은 쿨감이 돼요.
자기야,
독 걸리면은 W를 맞던지 아니면 Q를 맞던지 하여간에 독을 걸리, 독에 걸리면은 쿨감이 돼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말도 안 했는데 매드무비를 자꾸 만들어주셔. 아, 그래요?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자르반이 노플이죠, 지금? 이큐, Q나 E 둘 중에 하나만 빠져도 아예 에이, 성급해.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야, 야, 이거 왜 성급하게 갔냐? 이거 무조건 잡는 건데. 아니, 방금 거 무조건 잡는 거거든요? 모습이 보였다고? 아닌데? 안 보였어. 모습 안 보였어요.
척추가 없다고?
리신 온 거 안 보였어요.
필요 없어. 위험하다고? 싫어.
리신 온 거 안 보였을 텐데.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오케이. 나이스. 빵태 궁 빠졌고.
예, 보고 싶어도 잠깐만 기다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이거 내가 일 대일 이길 것 같은데? 지금 자르반 템으로는 저 못 이겨요. 원콤 안 날걸? 아무리 이큐를 쓰든 뭘 하든 간에.
소리가 좋아?
뭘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날 떨쳐내기 힘들걸.
야, 잘 봐, 야야야야. 나이스. 트페 노어시. 트페 노어시죠? 좋네요. <laughs> 트페 노어시 좋아요. <laughs> 궁 썼는데 어시가 없죠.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이러면은 카시가 정말 좋아지죠. 정말 좋죠. 잘 풀리죠. 좋습니다. top은 최대한 늦게 깰게요. 그냥. 왜냐면 라인전을 하면 할수록 제가 이득을 더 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미니언 손실 보게 하고 top은 치지 않을게요.
자기야, 침착해.
이거 계속 미니언 손실 보게 한 다음에 라인전을 계속하면은 자르반이 계속 힘들어질 것 같아요. 스택이 자동적으로 쌓여요. 계속 쌓여요. 쌓여요. 자동적으로. 그리고 상대방한테 Q나 W를 맞춰도 스택이 쌓이고요.
네, 나 음.
흡총 템트리는 어, 잘 안 가요. 쓰긴 쓰는데 잘 안 가요.
간절히 원하면서 원하게 말해라.
잘 가질 않아요. 흡총이 나쁜 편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흡총이 나쁜 건 아니고. 원콤인데? 잘못하면. 잘못하면 원콤인데? 리신?
적들을 가까이
야, 잘하네. 리신 잘하네. 잘하는데 리신? 깔끔하게 잘하죠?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이지.
깔끔하게 잘하네.
하나도 안 아플 거야.
이거 빵태원 올 것 같은데? 빵태원 와도 내가 이기겠다. 빵태원 와도 내가 이길 것 같아. 일로와. 아, 더블 안 맞았어.
폭력은 늘 난잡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일라이를 가는 이유는 좀 tanky하게, 좀 tanky하면서도 딜도 있고 슬로우도 있고 여러가지 효과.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라일라이를 가는 거는. 어, 쓰레쉬도 잘하고 다 잘해요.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다 잘해. 이번에 이거요, 빵태원 떨어질 것 같은데? top으로.
나이스, 잡았다. 바보. 이거 몰랐나? 여기 와드가 돼 있을 텐데. 집에 간 줄 알았나봐. 리안드리는 잘 안 가요. 리안드리는 잘 안 갑니다. 리안드리를 거의 안 가지. 잘 안 가는 게 아니라 거의 안 가지. 저 용쪽 합류. 용쪽으로 합류할게요. 용 나오기 십 초 전인데 거의. <clears throat> 좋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상황이 좋죠? 일단 제가 너무 잘 풀어, 풀어줬고 자르반 영 킬 칠 데스예요 지금.
내가 다 알아서
용도 프리하게 먹을 것 같은데? 이변이 없는 한 프리하게 먹겠지.
할.
쟤네 아예 포기했네요. 용 먹는 거를. 아예 포기를 했네.
오, 침을 하는 곳이 따로 있네.
다음 템은 조냐트리 갈게요.
모든 문제는 기회가 도사리.
지금 피즈도 있고 자르반에다가 빵테온이랑 트타 이렇게 있어가지고 조냐를 먼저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템으로. 질 것 같은데?
내가
오, 리신. 와, 야, 잘한다. 잘하네 리신. 개인기가 좀, 개인기를 좀 부리는데? 리신이 탑, 탑 자르반을 이긴다는 거는 말 다 한 거죠. 정글러가 탑솔로를 이긴다는 거는 말 다 한 거예요.
보니까 좋아?
일단 조냐 뽑아오고
잠깐 떠날 뿐.
가볍게 그냥 했네요. 가볍게. 너무나도 가볍게 잡네요.
적들을 가까이,
그쵸. 갈치구이.
더 가까이.
근데 갈치구이 이 사람 잘할 땐 잘하거든? 근데 내가 차단한 이유가 뭐냐면은 진짜 못할 때는 그 멘탈이 너무 안 좋아. 멘탈 자체가. 멘탈
그래,
위험한데? 뭐야?
제압되어 적을 처치.
뭐하냐? 왜? 뭐하냐 얘들아 뭐해.
지배자.
강등은 면했네요 다행히.
폭력은 늘 난잡해.
근데 진짜. 근데 방금은 애들이 너무 hard throwing 했죠? 트타 앞점프, 앞점멸, 앞점멸에다가 그냥 hard throw, hard throwing 했는데? 이러면 카시 못 말리는데 이거. 카시 못 말려요. 자르반은 절대 저를 잡을 수가 없어요. 절대 못 잡아요 절대.
이러면 뭐 이큐만, 이큐를 안 피해도 잡겠다. 안 피해도. 데미지 들어가는 게 장난 아니죠. 왜냐면은 자르반이 마방이 없거든요. 지금 마방이 없어가지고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됩니다.
녹, 녹을 수밖에 없어, 템트리 자체가. 왜냐면은 뭐 주문 포식자를 간 것도 아니고 마방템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곧 돌아올게.
일단은 십팔 분, 이십일 분인데 팔 킬 일 데스 사 어시에다가 코어가 두 개 나왔고 실지가 하나 더 나오죠.
보고 싶었다면 잠깐만 기다려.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십 좋아요.
발밑 조심.
일단 강등은 면했다. 아, 강등은 면한 거. 강등 면한 게 다행이야. 씨. 또 강등 당하면 또 승급전 해야 되고, 씨. 귀찮죠? 상당히. 미드 가자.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top으로 안 갈 것 같은데, 자르반? 게임 논 것 같은데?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이지.
미드 오픈 아니야, 이거? 아니구나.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왜? <laughs> 자르반 귀엽다. 이거 안, 이번 판은 절대 안 져, 진짜로. 이번 판은 절대 질 수가 없어요.
나
우리, 우리 조합도 너무 좋고, 질 수가 없어요, 이번 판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었다. 이즈가 나가는 상황이 나올 수가 없죠.
날 떨쳐내기 힘들걸?
바론까지 먹으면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쏘랭. 깔끔하게 이겼죠? 깔끔하게 이겼네요. 상대팀의 트타 꼬꼬님이시구나? 그래요? 아, 그,